복음을 강력하게 암송을 해서 할 때에 말씀의 전문가, 설교의 전문가가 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사람이 돼요. 성령의 사람. 요즘은요, 성도님들이 목회자가 설, 설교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설교 준비를 했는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지 성도들이 귀신같이 잘합니다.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얼마나 설교 준비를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는지 귀신같이 알기 때문에 반드시 목회자는 성령의 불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설교할 때 은혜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성경 암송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매일 여러분 시편 이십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은 아까 얘기했죠. 휘발유 역할을 한다. 예, 그것을 매일 암송하시고 매일 첫, 그것은 말씀이요 기도기 때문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도문이 시편 이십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최고의 다윗의 시면서 기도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매일 암송을 했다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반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교회에서 마음에 드는 것은 딱 하나 있네. 보니까 이 스피커가 아주 막 은혜가 넘치네. 보니까 할렐루야. 박수로 하나님 영광. 이렇게 개척교회, 개척교회, 나주 세마교회 말씀이 갈급한 심령들, 광주, 전라도, 목포, 나주, 저 영암, 영산포도 있죠. 영산포 가깝죠. 그쪽에 있는 수많은 성도들이요, 이 교회에 오면 말씀이 살아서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 됐죠? 예, 이제 이, 삼 분 안에 끝납니다. 이, 삼 분 안에. 예, 오 분 넘었죠? 아, 지금 십분의 일도 안 했는데 이제 다 시간이 되어서, 자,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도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전도의 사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이 교회가 부흥을 되기 위해서는 이제 콘텐츠, 찬양의 콘텐츠, 설교의 콘텐츠, 다양한 이 콘텐츠를 이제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콘텐츠라는 것은 새롭고 재밌고 의미 있는 게 콘텐츠인데, 이 콘텐츠를 많이 이렇게 해서 예, 검색만 하면은 나주 세마교회가 이렇게 쫙 나와서 교회 예배 안내, 주소 이런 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보니까 젊으신 분들이 나와서 찬양을 하는 것, 예, 그것을 예, 그 한 곡 정도 이렇게 해서 거기에다가 예배 안내, 세마교회 뭐 주소, 전화번호 이렇게 해서 이 홍보를 하게 되면은 이 교회가 얼마나 이 홍보가 됩니까? 여러분들 다 말씀의 전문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 일 분 동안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세마교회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기도의 전문가, 말씀의 전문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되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장장 한 시간 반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주 세마교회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전문가가 되어서 늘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고 했사오니 이 교회 하나님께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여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 사업장 모든 범사에 넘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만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